요게 이제 지열 쪽에서 열을 생산해서 오는 겁니다.
예.
열을 생산해서 조리 넣어주고 야가 다시 지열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지열 쪽에 114번 펌프에서 저 히터 펌프하고 야하고 열교환을 계속 합니다.
예. 예.
그러면 얘를 물을 데펴주면은 이 데폈는 물을 우리는 빼쓰는 겁니다. 이제 똑같은 게 세 개가 다 병렬로 묶여 있어 가지고 어느 게 하나 터지면 요 밸브만 잠그면은 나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요 온수탱크 3대, 요게 이제 공용구이하고 사생실, 기혼자숙소 다 올라가는 그런 온수. 예, 요게 온수탱크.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이제 환수되는 겁니다. 저 위에서 이제 급탕이 올라가서 남았는 물이 환탕대가 들어오거든요. 안 그러면 금방 처음 따뜻한 물이 안 나오니까 그 환탕되는 펌프고 요 두 대는, 그리고 물을 쓰는 만큼 보급이 돼야 되니까 보급수가 요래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요거 세 대는 똑같은 팽창 그 온수탱크입니다. 그지?
환탕은 좀 뭐 쓰다 남은 거니까 미지근하겠네. 좀 온도가 좀 그렇잖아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쓰고 남은 물이지만 그 온수가 약간은 온도가
예.
환탕하면 일단은 순환 기능 한다고 봐도 되네.
떨어지지만 그렇습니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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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순환 기능이네.
그래서 내려오는 하고 있고요. 저쪽은 지열 쪽입니다.
예.
예. 온 김에 요거 부분. 요게 아까 동광 보일러에서 이야기했는 그 주방 전용 급탕 보일러입니다.
예.
예. 야는 열을 생산해서 여기로 했어요.
예.
급탕 탱크로.
그러니까 서로가 들어가는 게 다르잖아. 그죠? 저하고 요거만 별도로.
그렇습니다. 예, 예. 요거는 주방 전용입니다. 주방만 요걸 씁니다. 그 주방 계량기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죠? 냉수. 그 다음에 저쪽에 노란색 볼록하지? 볼록한 부분.
예.
예, 저게 온수 계량기입니다. 주방 전용.
저 위에 얹혀져 안 보이는데 저 얹혀져 있는 겁니까? 그럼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다 원격으로 넘어갑니다.
아, 원격으로.
다 원격.
예, 예.
예. 그 사다리 타고 올라갈 일은 없으시다 보시면 됩니다.
없고. 아.
전선 다 연결됐잖아요.
예, 예, 예.
그죠? 다 원격. 안 그러면 이거 뭐 밑에 내려가 이래 맨날 보러 가야 뭐 하잖아요. 다 원격. 그 다음에 야는 금방 말씀드린 요게 둘이 이제 서로 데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야가 이제 공급을 합니다.
예.
야가 아까 그 급탕 계류펌프하고 급탕 환수펌프하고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예, 주방에.
음.
그 다음에 야가 이제 팽창탱크. 요 장비에 대한 팽창탱크.
음.
요래 한 세트 끝났습니다. 예, 요래 한 세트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똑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세 개 다 팽창 탱크입니다. 야는 냉난방용. 제가 좀 이따 요거 걸어 드릴 거거든요. 냉난방용, 이게 급탕용. 저기에 해당하는 팽창 탱크입니다. 왜냐하면 저게 용량이 더 크니까 야를 더 크게 잡아놨어. 급탕용, 냉난방용. 그러면 야는 자하고 연관돼서 이제 연결이 돼서 다 끝나는 상황이에요.
음.
그지야? 끝났고, 야는 이제 냉난방용인데 한번 따라가 보시죠. 하얀색으로 보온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저게 난방입니다.
예, 예.
난방.
예, 하얀색이요.
예. 그래서 요래 보시면 야가 이제 냉난방 공급 펌프입니다.
예.
냉난방, 그러니까 야가 팬코일을 돌리고 방바닥을 돌리고 하는 겸용입니다. 배관은 겸용이에요. 배관은 겸용인데 보시다시피 세 라인이라요. 하나는 공용, 하나는 냉방, 하나는 난방. 그래서 우리가 밸브를 조작하면 요거 두 개가 열렸다가 잠겼다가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밸브 그 on off 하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냉방. 냉난방.
예.
예.
요것들입니다. 요거 두 개.
예.
여기 냉방이잖아요. 거기 난방이고.
요게 난방, 흰색.
아, 흰색 난방.
예, 약간 냉방.
냉방.
예, 그러니까 냉방할 때 야를 안 닫아 뿌마 찬물이 방바닥에 들어간다는 이야기죠.
아까처럼, 그렇게, 그러네.
예, 그런 문제가 발생하시죠.
냉방, 난방인가?
예, 예. 하얀색이 난방. 예, 예.
난방, 냉방.
그리고 야가 리턴, 이제 돌아오는 거.
예.
이쪽에 공급측이거든요. 공급측 이렇게 쭉 오시면 요래 와서 이놈이 공급측이 돼요. 요놈이. 그래서 야가 공급, 야가 리턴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제실자들이 610실인데 우리가 팬코일 약 한 700개 되거든요. 700개 중에 뭐 다 닫아간다 이러면 부하가 남으면 야가 차압을 해서 곧바로 리턴 쪽으로 넘겨줄 겁니다. 그지야? 그래서 배관이나 이런 장비에 부하가 안 걸리도록. 그 다음에 요 펌프 세대도 인버터입니다. 용량에 따라 가지고 이제 회전수를 빨리 했다가 적게 했다가 이렇게 요 펌프 세대도 인버터로 얘는 자동으로 제어가 되는 거예요.
지금 써 있기는 전부 다 냉방으로 되어 있네.
냉난방 순환 펌프예요.
예.
냉난방.
아, 여기 써 있기는 냉방, 전부 다 냉방으로 해요. 있어가지고.
그렇지. 지금 이제 이 헤터 자체에 요 위에는 난방이지만 요 헤터 자체는 냉난방용으로 같이 쓰니까.
아, 여름에는? 예.
예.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따라가 보시면 요 헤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제? 요게 이제 열교환기입니다.
이제 여기에서부터 사실상 장비가 이제 저쪽에 지열에서 열 생산했는 걸 뺏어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는 지금 어디 이 펌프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펌프는 어디가 있느냐, 뒤에 저 축열조거든요. 지열에서 열을 냉방이나 난방을 하기 위해서 열을 막 생산해 가지고 저 축열조 안에 막 공급을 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저 온도를 여름에는 뭐 설계값이 한 7도, 10도까지 떨어뜨려 놓고 겨울에는 한 48도, 50도까지 올려 놓습니다. 그러면 저 열을 야가 들어왔다가 이렇게 나가면은 이놈도 들어왔다가 나가면서 둘이 부딪혀서 열교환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열을 우리가 뺏어 와 가지고 실내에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열교환입니다. 이게 열교환. 그래서 야가 요 펌프를 통해서 이제 올라가는 거지요. 그럼 실내 팬코일에 갈 수도 있고 엑셀에 갈 수도 있고, 그러면 냉난방을 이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냉난방 부분은. 냉난방까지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여름에서 겨울 이렇게 넘어갈 때 밸브 열고 잠그고 그런 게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예.
<laughs> 예.
예, 그거는 가시면 클릭 한 번만 하면 되십니다.
아, 여기서 잠그고 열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 달라가는 세상에.
여기는 열어놓고
<laughs> 여기는 전부 다 자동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 전에서는 전부 다 밸브 열고 자고 직접 내려가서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리고 밸브를 잠그셔도 일단 돌려보시면 이래 돌아갑니다.
예.
옛날 거 다를 겁니다. 이게 키스톤이라서
예, 예. 옛날에 우리 저 그 전에 있던 뭐 파이프,
한 개 50만원짜리 돈덩어리입니다. 예. 국산은 이렇게 안 돌거든요. 이렇게 돕니다. 예. 완전히 돈덩어리입니다.
자동 제어가 좋네.
예, 돈덩어리입니다. 밸브 자체. 그리고 이제 냉난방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위생하고 소방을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판넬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요 판넬도 저 위에서 자동으로 다 제어가 됩니다. 지금 자동으로 다 돼 있거든요.
예.
이렇게 되는 게 자동으로 된 겁니다.
예.
예. 지금 자동으로 다 돼 있고, 예. 요 남바들이 도면 일람표에 되어 있는 남바 그대로 이렇게 써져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펌프.
예.
자, 111-1, 111-2 이거는 배수 펌프가 두 개가 한 조거든요.
예.
두 개가 한 조에 한 개라는 의미입니다. 장비람표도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가 설치도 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자동으로 되어 있고, 나중에 요 펌프 위치는 제가 다시 설명드리고요. 요 공동구는 저쪽 끝에 있는데, 제가 아까 잠깐 공동구까지 참 저와 같이 기가 가봐야 되는 상황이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배수 펌프가 저쪽 공동구 끝에 하나, 각 지하층에 하나, 저수조에 하나, 기계실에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수 가압 펌프는 아까 설명 들으셨을지 싶은데 이것도 제가 우수 가압 펌프 위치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주방 전용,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리는 거 주방 전용입니다.
보일러.
예, 주방 전용입니다.
예.
그 다음에 사생실하고 공용복 했는 거, 아까 지금 급탕 저 크다란 탱크, 예, 그것들.
예.
그 다음에 기계실 집수정, 기계실이 지금 여기에 두 대 있고, 요거 대각으로 저 뒤에 또 두 대가 있습니다.
예. 아하.
두 대 있고, 저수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두 대 있다고.
지금 야하고 야가 세트인가 봐요. 104-1하고 106-2하고 두 개 세트.
그렇습니다. 예. 얘는 가열 펌프. 그러니까 보일러하고 그 물탱크하고 야만 돌리는 거.
가야.
그 다음에 순환 펌프는 야를 환탕시키는 거. 올라갔다가 곧바로 안 쓰는 물은 다시 탱크로 넣는 역할을 하는 거. 그렇고. 그 다음에 보배수용 남, 남, 남. 요게 네 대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이제 저 남자동, 여자동 입상에서 내려왔는 오수 배수관이 간이 집수정에 들어갑니다. 그 오수 정화조에 들어갑니다. 아까 그 설명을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들어가면 펌프가 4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판넬들입니다.
음.
예, 요것도 제가 나중에 가면서 아까 설명 들으셨겠지만 필요하시면 한 번 더 어디 위치를 가르쳐 드릴게요.
요걸 위에.
예, 예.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똑같이 여자동도 4대가 있습니다. 4대. 그지? 예. 요것도 다 자동으로 저쪽에 제어반에서 다 됩니다. 여기 더 필요하신 거.
이 집수정은 우리 어디서 들어오는 겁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기계실 여기에 뭐 공사한다고 드레인
이 기계 자체
예, 아,
한다든가 아니면 안전면이 터져서 저게 압이 올라가면 안전면이 터져서 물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음, 예,
물이 나오는 것들 뭐,
음,
다 이게 기계실 안에 모이는 거야.
예, 뭐 방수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물이 생성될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예.
비 오고 이러면은 뭐 그런 물들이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